그래서 지살 쪽으로 문이 열려도 괜찮지 않는가.
그래서 천살 옆 지살이거든요. 천살 옆에 지살인데 원래는 천살의 작용이에요. 원래 천살. 예. 원래 원래 작용 자체는. 예. 지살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내가 먼 곳에 뜻을 이루기 위한 어떤 계기나 환경이 잘 열리는 곳. 그래서 보통 이 지살이 열린 집은 오랫동안 머무르지 아니하고 자기가 또 새로운 걸 갖다가 이루기 위해서 보통 옮겨가게 되죠. 예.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예를 들어서 신자진 같으면은 미가 예, 천살이고 신, 신이 지살이죠. 그죠? 이 방향을 쪼갠다면 오, 오하고 미하고 이렇게 예, 쪼개, 쪼개 나갔을, 쪼개 나갈 때 이게 뭐 삼십 도다, 뭐 육십 도다 이런, 이런, 이론서 차이는 있지만, 예, 이게 백팔십 도에서 예, 이게 유가 되니까, 어, 예, 이백칠십 도죠. 그죠? 중간이 이백삼십오 도죠. 그죠? 이백삼십오 도? 예, 맞습니까? 백팔십, 이백칠십, 예, 사십오 도 하면, 아, 이백이십오 도죠. 그죠? 이백이십오 도. 자, 이백이십오 도에서 이백십오 도. 십오 도로, 어, 안쪽으로 들어와 버리면 미의 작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겠죠. 그죠? 그 다음에, 에, 이백이십오 도를 넘어서 작용을 시작하면은 이 신의 작용이 활발해지겠죠. 예, 예. 그럼으로써 결국, 예, 이 천살과 지살은 비슷한 자리에 있으면서도 작용력이 좀 다르게 이루어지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 미의 작용력이 훨씬 더, 더 그 활발하고 중요한 거죠. 물론 팔방으로 묶는 경우는 같이 쪼개버리는 사람들도 있죠. 예. 그러나 예, 이쪽에 미의 작용이 분명히 예, 더 선행한다는 거죠. 선행. 자, 그래서 어, 바로 이, 저, 뭡니까? 방위에 의해서 형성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저런 것이고, 그 다음에 뭐 잔잔하게 우리가 뭐 책상을 두는 거라든지 두치면 이런 것도 있는데, 그 뭐 책을 보고 한번 쭉 그 참작을 해 보십시오. 거기 보면은 이런 원리에 대한 것은 설명 안 해놓고 막 이렇게 하면 잘 된다. 이게 그 책에서 정리해 놓은 거예요. 그 저런 걸 잘 이제 원리를 갖다 사용하면, 예, 이 조상이 출현하면 결국 내 맘대로 못 하잖아요. 손님이 오면 내 맘대로 못 하잖아요. 다 조상이다 이거예요. 예. 그래서 이제 그런 기운을 이용해서 양밥을 사용할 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도 할 수가 있는 거죠. 예.